사람이라면 누구나 나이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떻게 해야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더욱 성숙해졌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남은 인생을 후회하지 않고 노후에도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덧셈보다는 뺄셈을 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삶을 살기 위해 차근차근 하나씩 빼는 연습을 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속담 중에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라는 말이 있지요. 습관이란 오랜 세월 내 몸에 쌓이는 것이어서 하루아침에 고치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은 행복한 노년을 위해 하고 계신 것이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어도 행복을 위해 무언가를 한다는 것은 청춘과 다름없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또 다른 삶의 즐거움 중 하나이지요. 그 일을 통해 우리는 삶에서 더 많은 즐거움을 찾고 행복으로 다가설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행복한 노년 생활을 위해 노후로 향할수록 무조건 줄이고 살면 행복해지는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는 만큼 함께 들어보시고 현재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더욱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 장담합니다. 물론 지금까지 해왔던 습관을 바꾸고 절제하기 매우 어려운 일일 수 있지만 실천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은 매해가 갈수록 분명 다를 것입니다. 일 년 뒤, 오 년 뒤, 십 년 뒤 자신을 돌아본다는 생각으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랄게요. 듣기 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항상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나이가 들수록 말을 줄여야 합니다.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라는 속담이 있지요. 이 속담을 풀어보면 말은 비록 발이 없지만 천리 밖까지도 순식간에 퍼진다는 뜻으로 말을 삼가야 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지인과 대화를 하던 중 사적인 말은 하면 안 됩니다. 사생활을 필요 이상 말하지 말라는 명언도 있을 정도로 사생활을 말할 시 이는 언젠가는 소문이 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기적 본성을 가지고 있고 자신의 고통이 아닌 타인의 고통에는 상대적으로 둔감하기 때문에 나의 사생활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위로해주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아니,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오히려 내 이야기가 주변에 퍼져서 심심풀이 주제로 이야기가 돌고 돌거나 언젠가 약점이 됩니다. 나에게 화살로 돌아올 확률도 무척 크지요. 또한 자신에 대해 친해지기 위해 과도하게 이것저것 털어놓으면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기커녕 오히려 더 멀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육십오 세의 신사분이 친한 친구에게 자신의 재정적인 어려움을 털어놓았습니다. 평소 정말 친하게 지냈고 함께 늙어가는 처지이기에 어떻게 노후의 설계 및 경제적 안정을 해야 할지 고민이 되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를 들은 친구는 조언은 딱히 없었고 오히려 나중에 그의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는 뒤에서 돌고 돌게 되었지요. 결국 그분은 자신의 이야기가 돌아다니는 것을 알게 되었고 상처받고 실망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말이 전달되었다면 모르겠지만 말이라는 것은 왜곡되고 잘못 해석되기 마련입니다. 그 후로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털어놓는 것에 더욱 조심스러워졌다. 사생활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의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하는 것을 조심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친구에 대한 신뢰가 무너진 만큼 남에게 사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은 절대 하지 말아야겠다고 다짐했다고 해요. 사실 나이가 들수록 한번 깨진 신뢰를 회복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나이에 맞게 뱉은 말에 대한 책임감이 커지기 때문이지요. 내가 했던 말로 인해 내가 피해를 입는 일도 종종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말을 꺼낼 때 많은 생각을 하고 해야 돼요. 늙을수록 입은 닫고 지갑은 열어라는 우스갯소리도 있는데요. 술자리에서 분위기에 취해 돈을 빌려달라는 말에 흔쾌히 승낙했다가 나중에 후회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뱉은 말이 있어서 안 빌려주기도 어렵고 빌려주자니 신용이 안 좋은 사람이거나 내 사정상 큰 돈을 빌려주면 돌려받지 못할 것 같았기 때문에 고민을 할 때가 있지요. 결국 한참을 망설인 끝에 돈을 빌려주면서도 아쉬운 소리를 하면서 빌려줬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빌려간 사람도 제때에 약속을 지키지 않고 돈을 못 돌려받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복한 노후를 만들기 위해서는 인간관계는 시간이 갈수록 계속해서 변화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지금은 아주 가깝지만 몇 년 뒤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사람 사이입니다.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어떤 관계도 영원할 수 없어요. 그런데 만약 나의 깊은 사생활을 잘 아는 사람과 관계가 안 좋아지면 쓸데없이 신경 써야 하는 일이 많이 생길 것입니다. 노년에는 시간이 무척 중요한데 말이지요. 특히 나의 불행한 가정사는 더욱 타인에게 노출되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 모든 것을 신비롭게 감출 필요는 없지만 나에 대한 것을 과도하게 털어놓는 것도 단언컨대 결코 현명한 행동은 아닙니다. 삶의 특정 부분을 비밀로 유지해야 내가 더 품이 있고 타인에게도 존중받는 사람이라는 느낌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귀를 열고 경청을 하는 게 중요하고 침묵이 낫다고 합니다. 이 말이 모든 상황에서 입을 꾹 닫고 가만히 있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꼭 필요한 상황에만 말할 줄 아는 연습을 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내가 말하는 상황이 필요한지 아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대의 말을 처음부터 끝까지 잘 경청하는 것입니다. 상대가 말할 때 절대 끊지 말고 차근차근 들어보세요. 경청할 때도 내가 해야 될 말을 생각하는 것이 아닌 오직 경청만 하셔야 됩니다. 어떤 대화에서도 상대가 말을 할 때 딱 잘라 끊으면 무례한 행동이기 때문에 무례한 사람이라는 인식으로 남을 수 있는 것이지요. 경청은 우리가 갖춰야 할 매너라는 것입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입을 조심하는 사람은 지혜가 있다라는 명언도 있지요. 그러니 크게 보면 행복해지기 위해서 침묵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여기서 침묵은 모든 상황에서 절대 입을 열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상황에 맞게 행동하고 그에 맞게 생각하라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두 번째, 외로움을 버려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혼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노년엔 친구가 없으면 없을수록 좋다는 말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외로움과 고독함을 평생에 걸쳐 없애야 하는 과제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감정은 우리가 살아가는 한 평생 공존할 수밖에 없는 감정입니다. 사람은 평생 살 것처럼 하루하루를 살아가지만 죽음을 기억할 수밖에 없어요. 평생 친구, 솔직히 그런 것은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어떻게 보면 정말 맞는 말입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인간 대부분의 불행은 혼자 있지 못하는 것에서 온다는 말을 했습니다. 인간의 모든 불행은 방 안에 혼자서 조용히 머물러 있을 줄 모른다는 사실에서 유래한다는 것이지요. 나이가 들수록 이 말이 진리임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외롭다고 아무나 만나서 더 불행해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너무 외로워서 갑작스럽게 만나는 인연치고 제대로 된 인연은 하나도 없습니다. 또 세상에는 아무리 잘해줘도 여러분 곁에 있기는커녕 고마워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널리고 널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노년의 행복을 위해서는 사람 대 사람의 관계, 즉 인간관계에 대한 정리를 제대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악연을 남겨두는 것만큼이나 인간관계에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 또 있을까요? 만약 우리가 악연을 내 곁에 두기로 선택했다면 그 사람을 만날 때는 불행하기를 내 손으로 선택한 것과 같습니다.
악연을 벗어버리길 원한다면 미리 정리해야 하는 것이지요. 나의 시간과 감정을 소모하는 것만큼 불필요한 것은 없습니다. 가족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이라고 피로 이어져 있다고 그저 받아주면 안 됩니다. 오히려 그럴수록 내 마음의 상처만 깊어지고 가족과의 관계를 더 망치는 것입니다. 같이 있을 때 서로에게 피해를 주고 있다면 가족이라고 해도 과감하게 끊어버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나도 행복하게 살고 가족도 행복하게 사는 길입니다. 자식 역시 똑같습니다. 백 세가 넘은 김복자 할머니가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 자식을 너무 사랑해서 모든 것을 다 해주고 싶어서 원하는 것을 다 들어주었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첫째에게는 더욱 각별한 애정을 쏟고 다른 자식들보다 재산을 조금 더 준 경우가 있다고 했는데요. 아무래도 가장 먼저 낳은 자식이니 더 예뻐 보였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자식이 어른이 되고 부모님이 늙으면서 경제적 권한도 넘겨주니 이제는 부모님을 돌보지 않고 오히려 부모님을 귀찮은 존재로 여겼다고 했지요. 필요할 때만 부모님에게 찾아와서 돈을 빌려달라고 하거나 부모님의 집을 팔아서 그 돈을 자기 마음대로 썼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아프거나 다쳤을 때 부모님을 돌보지 않고 빨리 요양원에 보내자고 다른 형제들을 설득했다는 사실을 알고는 굉장히 큰 배신감이 드셨다고 하셨지요. 그런데 이런 경우가 예나 지금이나 극히 드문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실제로 자식에게 뭐든지 잘해주면서 오냐오냐 키웠다가 오히려 자립할 수 없는 성인으로 자라는 경우가 요즘도 많다고 합니다. 자식들이 고마움을 알면 다행이지만 고마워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보면 친구는 물론이고 자식과도 어느 정도 거리를 둘 필요는 있습니다. 자식을 사랑하고 외롭다고 하여 훗날을 생각하지 않고 자식에게 모든 것을 다 퍼주었다가는 후회할 일이 생기게 될 수 있습니다. 사실 누구나 혼자 있어야만 진정으로 강해지고 훌륭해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고독은 사람을 한 단계 성장을 시켜주는 발판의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혼자가 되라고 하면 쉽지 않은 게 사실이지요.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도 살 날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가 되는 것도 지금 내가 몇 세이든 한 살이라도 일찍 연습을 시작해야 합니다. 항상 누군가와 함께 취미를 즐기고 밥을 혼자서 먹지 못하였다면 일주일에 한 번쯤은 혼자 조용히 취미를 즐겨보거나 밥을 지어 먹을 필요가 있습니다.
나중에는 집 밖에 혼자 있어도 아무렇지도 않고 더 편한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의 잊지 못할 추억이 생길 수도 있지요. 그러니까 혼자 여행도 가보고 혼자 운동도 가보고 혼자 캠핑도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외로움에 사로잡혀 무례한 사람과는 더 이상 관계를 이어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누군가는 그와 관계가 잘못될까봐 무례한 친구 관계를 끊어내지 못하고 그냥 내가 더 참아야지 하면서 지내는데요. 나이 들수록 이 모든 것이 부질없이 느껴집니다. 억지로 잡고 있던 인간관계의 끈은 놓아줄 필요가 있지요. 홀로 있는 것은 마냥 고립된 상태가 아닙니다. 오히려 노년의 행복을 위해 진정으로 나와 만나는 시간인 것이지요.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외로움을 친구로 삼아보세요. 지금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고 나도 모르는 새 행복이 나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인생은 혼자입니다. 혼자 오고 혼자 가지요. 노후에도 혼자가 될 수 있는 것이고 혼자의 삶이 더 행복해지려면 혼자 할 수 있는 취미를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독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되세요. 어쩌면 고독과 친구가 되는 게 괜찮을 수 있어요. 고독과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진정으로 더 나은 자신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화를 줄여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감정대로 행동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보다 어리다고 무시하고 내 기분이 나쁘다고 상대에게 화풀이하는 행동은 꼭 자제하셔야 합니다. 화는 습관이 되기 정말 쉬운데요. 자주 화를 내는 사람은 보기 싫었던 어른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나도 모르게 쌓인 화를 나보다 약하고 어려 보이는 사람에게 푸는 것인데요. 상대에게 불쾌한 감정을 전달하고 갈등을 일으킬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가 악화되기 쉬운 일입니다. 감정 조절을 하지 못하는 사람은 어른의 자격을 갖추지 못했다고 봐도 무방하지요. 이렇게 되면 행복과는 점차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일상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그때그때 해소하지 못하면 나이 들수록 화가 많아집니다. 그런데 분노라는 것은 단순히 화를 내는 것이 아닌 복잡한 감정이 섞여 있어요. 분노가 쌓이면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를 한 번에 표출하게 되는 추악한 행동이 발현됩니다. 특히 술을 마셨을 때 더욱 심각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노가 생기기 시작할 때는 한 차례 심호흡을 한 뒤 내가 느끼는 감정이 어떤 감정인지 파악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지금 내가 화를 내서 해결이 될까? 화를 내서 좋은 것이 있을까? 이런 식으로 내 감정을 살피는 동안 화는 누그러들고 분노는 사라집니다. 객관적으로 나 자신을 제삼자의 입장으로 바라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사실 화를 내서 해결될 일이었으면 그 전에 벌써 해결됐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나이 들수록 화를 내는 것은 나 자신의 건강에도 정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칩니다. 일단 화를 내면 스트레스 지수가 높아지고 혈압이 상승하고 면역력까지 저하될 수 있는데요. 이상하게 평소보다 짜증이 늘고 화가 많이 난다면 그것은 어쩌면 내 몸이 나에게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몸이 건강하지 못하다는 신호인 것이지요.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거나 내가 감당하기 버거운 일이 생겨난 것일 수도 있고 신체의 어느 곳이 아픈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무엇보다 휴식이 최고의 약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화를 내봤자 해결되는 일은 없지요. 오히려 화를 내면 자신의 판단력과 이성적인 사고가 흐린 사람이라는 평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화가 나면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하기 어렵고 감정적인 대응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문제를 더 악화시키는 상황도 많이 발생합니다. 나이 들수록 화를 다스리는 나만의 방법을 꼭 찾아야 합니다. 화가 났을 때 꼭 해야 되는 행동 습관을 익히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화를 줄이고 살려고 노력하고 대신 상황을 차분하게 대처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는다면 노후의 행복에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밥을 줄여야 합니다. 팔십 세의 한 어르신은 어릴 때 과식하는 것을 고치지 못하여 정말 후회한다고 하셨는데요. 항상 맛있는 음식을 보면 자제하지 못하여서 과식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셨습니다. 육십 대까지 과식을 해도 몸에 큰 이상 없이 괜찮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한 살씩 먹을수록 신체의 변화를 느끼게 되었다고 해요. 칠십 대에 들어서니 이제는 이전과 같지 않았다고 하셨어요. 또 과식을 하지 않고 소식 습관이 어렸을 때부터 있던 분들은 나이가 팔십 대, 구십 대인데도 건강하게 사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과식은 소화불량과 같은 문제는 빈번히 발생시킵니다. 무엇보다 혈당 조절이 어려워져 당뇨병의 위험도가 높아진다는 것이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또 혈압을 조심해야 한다면 과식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심장에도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과식을 하면 혈액 속에 과다한 지방과 당분이 유입되어 동맥경화나 심장질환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 어르신 역시 과식으로 인해 혈관 건강도 나빠지게 되어 병원을 자주 가게 되었다며 후회하셨다고 해요. 삼 년 전부터는 소식을 하는 식습관을 행해왔다고 하는데요. 한 번에 모든 음식을 많이 먹기보다 조금씩 자주 먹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며 과식과 과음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으셨다고 해요.
사실 나이가 들고 나를 통제하는 사람이 없어지는 것이 당연하고 그러다 보면 무심코 과식하기 쉬워집니다. 또 밥을 차려주는 사람이 없거나 은퇴 후에 회사를 가지 않아 사람들과 함께 먹지 않다 보니 시간을 지키지 않고 배가 고파지면 과식을 하는 것처럼 잘못된 습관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배고플 때 먹는 것이 과식을 부르기 좋은데요. 과한 영양으로 인해 체중이 급격하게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의식적으로라도 과식을 하지 않고 조금씩 천천히 먹는 식습관을 들이도록 해야 합니다. 평소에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과식을 하지 않는 방법 중 하나라고 해요. 다섯 번째, 물건을 꼭 줄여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물건을 줄이기보다는 많은 물건과 추억들로 가득 찬 집에서 살게 됩니다. 물건들을 버리는 것이 아깝거나 언젠가 사용할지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버리기가 어렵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물건들이 오히려 짐이 되어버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서 체력과 에너지가 감소하기 때문에 많은 물건들을 관리하고 정리하는 것이 힘들어집니다. 또한 건강 문제가 생기거나 이동이 어려워질 경우 많은 물건들이 나에게 도움을 주기는커녕 오히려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물건들은 공간을 차지하고 청소와 유지보수의 시간과 노력을 요구하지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체력이 저하되면 이러한 정리와 청소이 더욱 힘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물건들은 감정적인 부담을 가져옵니다. 지금까지 쌓아둔 많은 물건들은 과거의 추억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나를 잡고 정리하지 않으면 버리는 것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오히려 많은 물건들이 현재의 삶을 방해하게 되는 것이죠. 한 어르신께서도 이 말에 공감을 하신 적이 있다고 합니다. 어릴 적부터 추억이 묻어있는 물건들을 소중히 간직해 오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체력과 에너지가 감소하다 보니 물건 하나하나 관리하고 정리하는 것이 힘들어지신 것입니다. 자녀들이 취업을 하고 결혼을 하여 독립을 하다 보니 이제 노년 부부 둘이서 작은 아파트에 사셨는데 방마다 물건들로 가득 차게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책, 옷, 가구 등 다양한 물건들이 공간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수집한 책들이 많았기에 이것을 버리는 것이 가장 어려웠다고 하셨는데요. 그러나 그 책들에는 먼지가 쌓여갖고 어느 날 단 한 번도 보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무심코 물건을 꺼내기 위해 돌아다니다가 물건들에 치여 넘어지면서 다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순간 많은 물건들이 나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셨다고 하셨습니다. 결국 더 나이가 들기 전에 물건들을 정리하고 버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오늘이 나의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많은 물건들을 정리하고 버리면서 오히려 아깝다기보다는 홀가분했다고 합니다. 필요 없는 것을 이제는 정리하는 경험을 통해 내 삶을 더욱 단순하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었다고 만족하는데, 이처럼 물건을 줄이면 집안이 깔끔해지고 청소와 유지보수가 쉬워집니다. 무엇보다 감정적인 부담이 줄어든다는 것이 정말 큰 장점이지요. 그러니 나이가 들수록 내 행복을 위해서 물건을 쌓아놓기보다 점차 줄이는 편이 더욱 좋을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덧셈보다는 뺄셈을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정답인 것 같아요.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것들을 하나씩 줄여가야 되는지 알게 되셨을 겁니다. 조금 더 나은 노후를 위해 노력해보세요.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